이 위에 용접한 곳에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여러 번 해서 이 각장을 높여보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4T 스텐에 일단 이거 모재는 뭐 중요하지 않은데요. 이 위에 용접한 곳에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또 용접을 하고 여러 번 해서 이 각장을 높여보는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서 제가 매번 설명을 드리는데 눈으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니까요. 와이어는 스텐 1.6 두 가닥 씁니다. 바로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하고요. 그 위에 그대로 한번 두 번 했습니다. 세 번 했고요. 네 번 했습니다. 다섯 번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되는지. 다섯 번을 올렸고요. 이건 뒷면이고, 각장을 보시면 얘가 4mm였고, 아우 너무 깊이 했다. 이렇게 해보면 7mm 조금 넘거든요. 그러면 한 3mm 정도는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3mm 정도. 보시면 면이 완전 일정하게는 제가 못 그었어요. 그래서 좀 울퉁불퉁하긴 한데 평균적으로 한 3mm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살 올라온 게. 이제 이어서 한번 플랫으로 살을 올려 붙이면서 다시 여러 번 테스트를 해서 해보겠습니다. 한 번 했고요.
두 번 했습니다. 지금 용접을 하면서 제 손은 버티지 않고 있고요. 이 앞에 와이어 홈에 와이어가 이탈하지 않도록만 지그시 누르면서 그 와이어 송급기의 속도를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. 지금은 현재 세 번을 한 상태고 네 번째입니다. 예, 열 변형 때문에 점점 얘가 울어버리네요. 한 번만 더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총 5번을 진행했고요. 이런 식으로 살을 <clears throat> 채웠는데 여러 번 해서 살을 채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 번 해서 비드를 더 두껍게 올릴 수 있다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